안녕하세요, 하롱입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플래티넘 센츄리 10주년 한정판 만년필 센츄리 디케이드입니다. 제가 플래티넘에서 가장 좋아하는 만년필이 개더드라는 것은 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전에 개더드 리뷰를 쓰면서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아직도 커뮤니티 사이에서는 이상한 생김새로 놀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만 오리지널에 한정한다면 굉장히 잘 만든 만년필인 것을 부정하실 분들은 거의 없겠죠. 플래티넘 개더드가 출시되던 해인 1978년을 기준으로 해서 한 해에 출시되고 있던 만년필들을 소개하자면요. 1964년부터 발매되어 팔리고 있던 파카 75가 있고요. 펠리컨도 1979년 시그넘을 발표하는 등 이 슬림한 만년필이 인기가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파이로트에서는 inset nib을 장착한 커스텀 시리즈를 생산하고 있었죠. 이렇게 보면 1978년의 플래티넘 개더드는 상당히 잘 만든 오버사이즈의 만년필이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개더드에 들어갔던 3776 nib이 세계적으로 히트를 치는 사건이 일어났죠. 바로 2011년 플래티넘의 역작 센츄리의 탄생입니다. 사실 개더드는 출시한 이후에 여러가지 디자인과 설계가 바뀌었어요. 얼마 전까지 판매하고 있던 개더드는 사실상 모양만 비슷할 뿐 최초에 출시되었던 개더드와는 상당히 다른 만년필이었죠. 오히려 현재 출시되고 있는 3776 nib을 제대로 쓰고 있는 만년필은 센츄리였습니다. 플래티넘에서 굉장히 자랑하고 있는 캡 밀폐 기술인 slip and seal 기술이 들어간 만년필이었고요. 가격은 파이로트 74랑 거의 비슷한데 펜의 크기는 742와 비슷했으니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았고요. 또한 버건디와 사르트르의 투명한 컬러감이 당시 모든 만년필 유저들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렇게 개더드는 두 배 비싼 구불구불한 디자인의 센츄리로 낙인이 찍혀버렸죠. 개더드의 slip and seal 기술 정도는 넣어줬을 법도 한데 넣어주지 않았던 것도 큰 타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줄 알았던 개더드가 센츄리에 깃들어 재탄생하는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사건의 주인공은 센츄리 발매 10주년을 맞이하여 출시된 센츄리 디케이드입니다. 센츄리 디케이드요? 네, 센츄리 디케이드입니다. 개더드의 영혼이 함유되기는 했지만 엄연한 센츄리 라인업입니다. 1978년 개더드의 느낌을 복각해내려고 노력했지만 일단은 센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식 명칭은 3776 센츄리 10주년 한정판 디케이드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네모 반듯한 상자가 플래티넘 디케이드의 상자입니다. 앞면에는 플래티넘 로고가 있고요. 뒷면에는 한정판 번호와 그리고 닙 굵기가 적혀 있습니다. 닙 굵기는 세필로 F고요. 한정판 번호는 1111번입니다. 되게 예쁘죠? 유니크하죠? 네, 자랑입니다. 언박싱 해보도록 하죠. 상자를 열면 얇은 종이에 쌓인 본 케이스가 나옵니다. 케이스가 무슨 우레탄 코팅한 것 같은 재질이네요. 뭐 실제로 우레탄 재질이라는 것은 아니고요. 그냥 두꺼운 종이로 만들어졌을 뿐인 케이스입니다. 자, 그럼 한번 열어보죠. 이게 케이스가 자석으로 붙어 있네요. 생각보다 꽤 센 자석인 것 같습니다. 느낌이 좋네요. 케이스를 열면 요렇게 뚜껑 쪽에는 3776 센츄리 10주년이라고 적혀 있고요. 아래에는 드디어 디케이드가 그 자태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만년필과 보증서, 10주년 기념 잉크와 컨버터, 그리고 카트리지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수입사의 보증서 아래에는 센츄리 디케이드에 대한 상품 설명 가이드, 그리고 플래티넘의 보증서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함께 있는 잉크는 후지 곤색입니다. 한자 그대로 읽으면 감색이라고 읽어야 되는데요. 한국어 표준어로 말하자면 군청색입니다. 우리가 곤색 또는 권색으로 말하는 그 컬러가 사실은 군청색 또는 남색과 같은 컬러예요. 밤하늘의 색이 바로 이 컬러다라고 말하기도 하는 그런 색감이죠. 플래티넘의 이번 10주년 잉크도 바로 그 색감을 의식했는지 후지산 위로 펼쳐지는 하늘을 모티브로 했다고 말합니다. 저는 파란색 잉크를 참 좋아하는데요. 이 새로운 한정판 잉크도 파란색 계열이라는 게 참 좋습니다. 이 잉크에 대해서는 나중에 사용기에서 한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죠. 옆에 있는 카트리지는 후지콘인가요? 라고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어서 답변 드리는 건데요. 이건 그냥 플래티넘 블루블랙입니다. 자, 이제 참을 수 없습니다. 만년필 한번 꺼내서 보도록 하죠. 만년필의 모델명은 PNB 4만으로 4만엔 모델입니다. 국내에서는 정가 51만 8천원에 들어온 것 같은데요. 거의 모든 매장이 배송비를 포함하여 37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중입니다. 엔화와의 환율을 생각하더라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일본에서 미리 직구한 분들은 속이 좀 쓰릴 수도 있을 것 같은 가격이에요. 만년필의 캡은 정말 플래티넘의 개더드가 생각나는 디자인입니다. 만년필에 들어가는 이런 장식들은 황동의 금도금이고요. 이 클립은 베릴륨 구리의 금도금으로 되어 있어요.
캡의 상단에는 10주년 마크가 각인되어 있고요. 이 클립도 개더드를 닮았는데 사실 이 클립은 개더드로부터 센츄리까지 플래티넘 만년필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이 캡 링에는 샵 3776 센츄리 플래티넘 Made in Japan이라고 음각되어 있습니다. 캡은 스크류 방식으로 제작되어 있는데요. 개더드의 복각이기도 하지만 엄연히 센츄리이기 때문에 slip and seal 기술을 적용하기 위해 스크류 타입 방식이 된 것 같습니다. 캡을 열면 그립 존은 기존의 센츄리와 완전히 같습니다. 나사선과 그립 존 사이에 금속 링이 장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개더드처럼 배럴 전체에 굴곡진 디자인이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적절하게 잘 들어갔다고 생각합니다. 오리지널 개더드의 경우에는 3분할이 참 잘 된 만년필이라는 소개를 이전에 한 적이 있는데요. 이번 펜의 경우에도 캡을 만년필의 뒤에 씌우고 난 뒤에 보면 이 주름을 기준으로 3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캡에는 3개의 주름, 배럴에는 5개의 주름이 잡혀 있는데요. 제가 출시를 기다리면서 오랫동안 왜 주름을 5개를 넣었을까 싶었거든요. 이건 제 추측이긴 한데 이렇게 캡을 씌운 상태에서 봤을 때 그 이유가 보이는 듯 합니다. 캡의 이 하단 링을 포함한 면적이 이 대략 주름 5개 정도의 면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펜을 3분할에서 바라볼 때 이 사이의 간격까지도 맞췄다고 봐야겠죠. 만년필의 무게는 20.4g, 캡을 닫았을 때는 133.5mm, 캡을 뒤에 씌웠을 때는 154mm입니다. 이 우메다 하루오의 완벽한 만년필의 조건 혹시 기억나시나요? 캡을 씌운 후의 길이는 160mm가 안 되어야 하며 펜의 굵기는 13mm 정도, 펜촉은 22mm 전후여야 되고 무게 중심은 후방으로 56에서 57% 정도, 내구도가 높은 대형 14K 금촉이어야 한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디케이드의 경우 얼마나 이 조건을 지키고 있을까요? 캡을 씌운 후의 길이는 154mm, 펜의 굵기는 최대 13mm, 펜촉은 약 23mm, 펜촉은 14K 금촉이고요. 거의 대부분을 만족하는데 딱 한 가지 조건이 안 맞습니다.
무게 중심이 후방으로 한 65% 이상 쏠려 있어요. 아직 잉크를 넣지 않아서 그런가 싶기는 한데 잉크를 넣는다고 해서 한 55%대까지 내려올 것 같지는 않네요. 아무래도 이번에 새롭게 들어간 신형 닙이 다소 연성인 만큼 무게중심을 올린 것 같습니다. 배럴의 하단에는 3776, 3776자루 중에서 이 녀석이 몇 번째 녀석인지 알려주는 부분인데요. 제 만년필은 1111번입니다. 번호가 진짜 예쁘죠? 자, 이제 닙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요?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사용기에서 하겠지만 굉장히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3776 닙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생김새에서 많이 벗어났죠. 센츄리에 들어가는 일반 3776 닙과 비교하면 슬릿의 길이 자체는 큰 차이가 없는데요. 숄더가 엄청나게 내려갔어요. 숄더의 폭이 작아지고 타인의 길이는 늘어났습니다. 다소 평평한 형태였던 센츄리의 3776 닙과 다르게 조금 더 곡률이 둥글게 들어갔고요. 오리지널 개더드에 들어갔던 3776 닙과 비슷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여러가지 노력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동일하게 복원된 건 아닙니다. 그러나 현대인들이 사용하기 적합하면서도 이 빈티지의 느낌을 동시에 잡기 위해 노력한 티가 많이 납니다. 사실 제가 이것 때문에 이 만년필을 샀어요. 아직 잉크도 안 넣었는데요. 일단 한번 써보고 마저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멀지 않아서 사용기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 또 새로운 아이디어 말씀해주시면 답변 드리고 또 다음 리뷰에 반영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